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우리 파미셀, 정말 여러분들 화력이 좋습니다. 시청과 함께 좋아요 지금까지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해서 오늘은 이 주말을 맞이를 할 겸 이번 주간에 대한 정리와 그리고 최근에 들어오셔서 파미셀에 대한 모멘텀 좀 놓치셨던 분들을 위한 추가적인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거, 그리고 다음 주 준비까지 같이 잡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잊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본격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이 파미셀을 말씀드리기 전에 정말 빼놓지 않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뭡니까? 장이에요. 장세가 지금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1% 넘게 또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랬을 경우에 우리 보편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파미셀이 주가를 내리고자 할 때, 요때 있죠. 내리고자 하는 3월 달에 시장 대비해가지고 주가가 더 쭉쭉쭉 2배, 3배 밀리면서 뺐단 말이에요. 이때 공매도도 같이 섞여 있었고 기관도 매도를 쳤고 그랬는데 이 가격대 허들 얼마? 이 8,000원대에서는 절대 빼지 않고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반등을 만들고부터는 오늘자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시장 눌림폭 대비해서도 잘 버텨주고 있고 지금의 이 아래 하방의 지지 라인들 체크를 해보면은 지지 추세 라인이 깨지지 않고 있죠. 추세를 타주고 있고요. 자, 여기에 매물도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정이 나올 때는 조정이 나오는 폭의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죠. 자, 이게 저항을 맞고 떨어질 자리였다면은 자, 여기에 저항 사인을 알리는 고점 시그널인 불구덩이가 떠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단기적인 고평가 자리가 아니다. 자, 지금 볼게요. 여기 구간에서도 한번 크게 고점 시그널 뜨고 조정을 소화를 받고 나서 고점에 조정, 고점 뜰 때 조정. 요런 자리를 알려주기 때문에 자, 지금의 자리는 고점에 조정을 맞고 떨어지려 가는 게 아니라 단기 조정 중에 추세를 받고 잡아 올라가는 자리다라는 거게 요게 딱 보이시죠? 자, 그리고 주 마감이 들어가니까 주봉의 캔들로도 봐드리게 되면은 자, 목표한 가격은 11,300원이었어요. 사실 요거만 채워주더라도 다음 주가 훨씬 쉬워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요런 양봉 캔들을 만날 수 있는 가격대였는데 자, 요게 살짝 모자랍니다. 요 흐름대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지금 오후장 3시에 진입이 들어갔는데 자, 그랬을 때, 자, 이 가격대는 못 미쳤지만 추세는 타주고 양음양봉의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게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윗꼬리를 단봉들이 아니기 때문에 시세가 더 받쳐주고 들어와 줄 수 있는 가격대가 있다라는 거고, 파미셀에 대한 어떤 재료라던가 새로 붙는 게 크게 딱히 없이 추세 반등을 만들었다. 이거는 분명히 시세를 만들고자 하는 세력들의 응집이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그쵸? 그렇지 않고서야 뭔 재료가 뜨고 빠지려면 빠질 텐데 지금 계속해서 조정을 받으려면 진작 받을 수 있는 가격대를 어떻게 조정이 나와도 다시 말아 올리고 다시 말아 올리면서 추세 반등을 만들어내주고 있으니까, 자, 다음 주에도 자, 이 자리 돌파가 다시 시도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1,300원의 자리를 다음 주에 깨지 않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13,000원이 아닌 더 추가적인 반등 자리를 만들어내는 가격이 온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랬을 때에 또 가격이 언제 또 이게 허들이 생기냐. 지금 15,000원쯤 부근돼 가지고 허들이 한 번 생겨요. 왜냐면 2022년도에 만들었던 가격, 2021년도에 주가 눌림에 있던 가격들이 오게 돼요. 자, 그러면 요런 가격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요 가격에 왔을 때 팔아야 될까? 거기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 재료가 뭔가 터지면서 올라간 게 아니고 파미셀을 붙어줄 재료가 많기 때문에 이 재료에 따라서 세력들의 동향이 더 크게 만들 준비를 하느냐 아니냐에 대한 여부가 있어요. 여기 이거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의 동향도 봐야 되고요. 거래가 붙어주면서 추세 라인도 봐야 되고요. 이슈를 어떤 식으로 갖다가 던지고 있는지, 제가 엮일 수 있다는 재료가 다 소멸이 된 거는 아닌지 이 여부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자에서 요 모든 것들을 어떻게 예측합니까? 사실 이거는 이런 것까지 벌써 다 예측을 한다는 거는 그냥 돗자리 펴야 되는 거고요. 그냥 점사나 봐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트레이더로서는 저는 요 타이밍 즈음에 와서 분석을 해드리는 게 더 맞고 더 분석적으로 확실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니까 일단은 충분히 이 제가 말씀드렸던 차례차례 따라 올라가 보자고요. 그래서 전봉의 헤드앤숄더를 만질 수 있는 가격대 11,300원대 지지를 받쳐주게 되면은 일단 15,000원까지 열려있다. 자, 15,000원 보고 났을 때 새로운 분석으로 또 목표가 잡아내 갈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미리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버튼 딱 눌러두셨다가 업데이트되는 영상들 잘 챙겨봐 주시면 됩니다. 자, 요런 타점들 올라오는 거 영상을 깜빡하고 못 놓치고 못 봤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위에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잊지 말고 타이밍을 꼭 받아가셔야 되잖아요. 오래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저한테 알려주시는 내용들을 보니까.
그분들이 목표로 하는 2만원대 진입을 가기 위해서 타이밍들 올라오는 것도 15,000원대 라인이 너무 또 중요한 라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파미셀이라고 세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고 요 타이밍 타점 꼭 받으셔서 이벤트 놓치지 말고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타점. 지금 일단 5월장에 기회가 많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5월장의 매매 기회를 설명을 드리고 돌아와서 이 파미셀에 대한 재료 정리 요약 간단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타점 잡아드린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최초로 말씀을 드렸던 게 4월 2일자였습니다. 4월 2일자에 에어레인이 왜 올라가는지, 어떤 모멘텀이 있고 어떤 자리에 공략이 들어가고 팔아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면서요. 자, 여기에 결국 시세 물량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라고 자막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몸통 캔들에서 수렵으로 모아져 가고 있다. 수렵에서 모아지면서 이 본 캔들이 작아질 때 수급 들어오면서 빵 올라가는 요 자리 구간을 먹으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그리고 해당 타점을 보면은요. 자, 4월 2일자가 요 캔들이거든요. 요 캔들에서 다음 거래 시가 17,170원. 자, 여기에서 접근을 해주셔도 어차피 수익이 났습니다. 어차피 수익이 났는데, 자, 우리는 이거를 가장, 가장 시간대별로 최소한으로 드리고 최대 수익을 보기 위해서 4월 9일 2시 오후장 들어서 확실한 삼각후련 돌파를 확인을 하고 아래꼬리 지지도 확인했기 때문에 17,300원에 맞춰서 매수합시다 라고 사인이 최초로 들어가게 됐고요. 자, 이 가격대가 보면은 여기에요. 4월 9일자, 4월 9일자의 본캔들, 자, 이거 확대해서 보게 된다면은 아래꼬리 이평선 지지 확인했고 여기에 있는 삼각 수렴을 돌파하고 지지, 요렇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선을 그어드리자면은 삼각 수렴 잡아드렸던 라인 속에서 자, 돌파가 정확하게 나왔던, 자, 이 구간 돌파가 정확하게 나오면서 아래 구간에 지지를 받쳐주는 본캔들 오후장 눌린 구간 포착을 해서 17,300원 접근 들어간 다음, 자, 다음 거래일에 시세가 올라오고 있을 때 오전에 17% 반등 중일 때 반등 사인, 매도 사인 대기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게 생각보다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말아 올리더라고요. 변동이 크게 없고 상한가 바로 찍으니까 상한가 나이스, 내일 시초에 던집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금요일자에 시초에 던졌죠. 23,000원에 전량 매도. 물량을 장초에 약간 뺐다가 다시 말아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물량이 여기에서 갑자기 시초부터 거래가 터지면서 물량이 빠져나가니까 자, 여기에서 심하이 말씀을 드리고 바로 상한가 이상 못해도 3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겠죠. 얼마 만에? 딱 이 거래일 만에. 자, 제가 제시드렸던 4월 2일자부터 홀딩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요 가격대 좀 더 저렴한 데 잡았다 하면은 약 한 35% 아니면은 잘 잡으신 분, 최저점에서 최고점을 잡으시면은 뭐 40% 먹을 수는 있었지만 그 동안의 기간 동안에 우리는 10%, 20% 더 먹을 수 있는 종목들 매매하고 요 타이밍을 잡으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적게 하고 현금의 유동성을 잘 챙겨가면서 수익을 또 확실하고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에 제시가 들어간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4월 22일 있죠. 요때 최고점 조금 더 뚫어내긴 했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또 한 일주일 넘게 요렇게 시간 소요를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빠르게 친 게 나은 거죠. 요 뒤부터는 탈출 잡을 수 있는 가격대에 유튜브 영상 통해서 몇 번 더 알려드리긴 했고요. 그래서 오늘 요 종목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해당 타점 왔을 때 시간대 대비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잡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시간들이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장중에 들어가기 때문에 타율이라던가 성공, 타점, 그리고 최저, 최고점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요렇게 앞에 종목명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 체크해 주시고 해당 타이밍, 가격대, 그리고 시세 올라올 때부터 사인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막 너무 조급하지 않게도 충분히 매수 매도 사인 따라가지고 수익 실현 해주실 수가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장중에도 쉬지 않고 포착해서 알려드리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상담번호로 구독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반드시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재료 모멘텀은 조금 많으면 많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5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5가지의 재료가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봐주시면 되는 건데, 자, 일단은 첫 번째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실적이에요. 올해부터 실적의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는 만큼 1분기 실적에 대해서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잖아요. 근데 올해 자체의 실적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남은 2, 3, 4분기 통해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는데 이게 올해가 끝이 아니라 내년도에도 있어요. 수주공시 최근에 터졌던 것만 보더라도 내년에 돈이 꽂히잖아요. 그러면 이 흐름들이 연결이 되면은 우상향, 이게 뭘 만들어준다? 아래 하방의 가격대 라인이 얘가 막 25,000원 찍었다가 5,000원까지도 가는데 이런 5,000원까지 돌아가는 불상사를 막는 게 실적이다 라는 부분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 자, 두 번째는 바이오입니다.
파미셀이 지금 최근에는 실적이 어디로 나와요? AI양 매출, 이제 전자 소재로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부분도 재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게 세 번째인데, 근데 그것보다 미친 듯이 급등해 보여주는 건 바이오예요. 바이오 일정에 특히 줄기세포, 첨생법, 그리고 요런 관련된 재료들 터졌는데 이게 좀 큰 빅이슈로 엮여진다 하면은 여기에서 크게 우리가 과거에도 막 2만 원대 넘게 올라가는 그 가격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재료가 된다라는 거고, 국제과제 성장들은 지금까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는 기대를 하는 바가 무엇이냐면은 사실 요 화장품이랑도 엮일 수 있는 걸 보는 게 지금 줄기세포 치료가 굉장히 이제 강남 부자들 사이에서 소문들이 스리스리스리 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맞을 때 정맥주사가 한국은 한 1,500 정도에서 4,000까지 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사람에 맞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정맥주사를 맞으면서 피부랑 두피 쪽도 맞더라고요. 그럼 이게 또 몇백만 원이에요. 근데 일본에 가서 원래 맞았는데 일본은 보통 4천만 원부터 시작이라 하더라고요. 4, 5천. 근데 그거에 대비해서는 한국에서 가능케 되니까 낮은 가격인데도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이게 소문이 나봐요. 그럼 중국 사람들 어디 와서 맞겠어요? 한국 와서 맞겠죠. 자, 그랬을 때 또 파생될 수 있는 실적에 제대로 된 모멘텀이 또 생겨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직접적으로 파미셀 꽂히기보다 요런 테마랑 요런 소문들이 기사에서 활황이 되게 됐을 때 줄기세포주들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올라갔을 때 파미셀은 거의 원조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엮여질 수 있는 모멘텀 예측을 하고 있다 라는 부분 볼 수가 있겠고, 또 바이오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 바로 CDMO. CDMO는 CMO랑 다르게 직접 개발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기술력이 필요한데 지금 중국이 바이오 보안법, 미국의 바이오 보안법 때문에 지금 미국의 바이오 기업들이 중국의 CDMO 맡기던 애들은 이 정부의 지원금이 끊기게 돼요. 바이오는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지원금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한국 잘하잖아요. 한국으로 들어오는데 파미셀 뭘 한다? CMO가 아니라 CDMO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도 돈이 어마무시한 돈 150억 달러가 5년간 최소 미국에 들어가요. 그러면 그 돈도 뭐예요? 모멘텀이 엮이게 되는 거를 기대를 많이 해볼 수 있는 재료. 자, 요거 터주면은 또 대박 잭팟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무엇이냐? 요거는 바로 이 최대주주입니다. 자사주 매입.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최대주주가 자기에게 배당을 받은 파미셀 배당이 나가니까 배당받은 1억을 모두 자사주 매입을 썼어요. 그러면서 주가 반등이 착착착착 올라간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유통비율이 지금 한 10%를 채워냈습니다. 근데 10%도 괜찮아. 좋은데 얘가 시총이 막 크진 않은데 한 6천억 되거든요. 근데 더 올라갈 거면은 이렇게 저렴할 때 자사주 매입 비중을 더 올려주면은 한 20%로 올려주면 이것도 그야말로 잭팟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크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일단 뭐가 된다? CDMO랑 확실하게 엮어주는 거, 그리고 자사주 매입 이슈. 자사주 매입은 파미셀로만 먹을 수 있는 호재니까 대박이 되는 거고, 나머지도 좋긴 좋은데 일단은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일단 1분기부터 터져 나왔어요. 그래서 이 흐름들이 연결되면서 뭘 한다? 저점을 높여주는 역할. 근데 제대로 잭팟 터지는 거는 이런 쪽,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돌려 돌려 보신 분들은 정말 이거 빼먹을 거 없이 놓치는 부분 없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돌려보셔서라도 여러분들이 꼭 이 모멘텀 체크를 해주시고 요렇게 5가지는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주가 기술적인 분석도 제가 말씀드렸죠? 기술적인 분석에도 이 5가지 재료가 얼마나 반영이 되고 얼마나 시기적절하게 끼워 넣으면서 시장을 형성을 해주고 있는지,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반영하기 전에 낌새가 세력들의 수급으로 확인해 줄 수 있으니까 요렇게 연결을 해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거의 총정리 최종판을 가장 깔끔하게 짧게 요약해서 핵심만 전달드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꼭 여러분들 요거는 따로 좋아요 구독 옆에 공유하기가 있어요. 요것도 체크를 해두셨다가 공유해 주셔가지고 요 내용들은 이 5가지 잊지 말고 봐야겠다. 왜냐면 중간중간 잡아드릴 때마다 이 모든 것들을 계속 설명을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구독 눌러주시면은 한 번씩 설명드립니다 라고 하고, 지금 이제 주 마감 때 설명을 드린 거니까 한 6, 7년 물렸다, 5년 넘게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잊지 말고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모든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다 이 파미셀에 대해서 정말 오랫동안 지켜봤기 때문에 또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5년, 6년 동안은 그만큼은 제가 미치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께 최대한 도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파미셀 타점도 놓치지 않고 받는 방법 영상 앞부분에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어서 5월의 주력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것들도 같이 잡아내 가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던 것도 같이 꼭꼭 돌려서 체크를 해서 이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20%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4월 7일자입니다.
4월 7일 오후 2시 40분에 종가 베팅 15,500원에서 15,600원 지지라인 매수. 자, 15,500원에서 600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7일자 종가가 15,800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500원에서 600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14,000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15,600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7일자에 주고 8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9일자에서 고가 28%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9일날, 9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7분 뒤인 9시 7분에 22,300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26,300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22,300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40% 넘는 수익을 딱 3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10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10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23,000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17,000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7일봉에서 사서 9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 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6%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16,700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15,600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4월 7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10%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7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7일자의 시가 1.66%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31%, 그러니까 뭐 30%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목표로 한 10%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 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안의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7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3월 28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17,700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17,200원에서 18,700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28일자 시가가 17,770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19,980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3월 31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1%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4월 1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5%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40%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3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